대반란 영화 인터뷰 토크쇼 영화남 고담입니다. 오늘은 영화 카오산 탱고의 김범삼 감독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범삼입니다. 다시 가야겠네.
왜요?
카오산 탱고 김범삼입니다.
<laughs> 네, 다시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오산 탱고 연출을 맡은 김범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이 또 행차를 해주셨습니다.
아, 가문의 영광입니다.
<laughs> 네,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김범삼 감독님과 만나게 된 게 배급수아님 때문에 인연이, 네, 배급수아님과의 관계 여쭤볼 수 있을까요?
우리 배급수아님, 영화계 대선배님이시고, 이 방송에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학연, 지연, 혈연을 별로 이렇게 강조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은데, 제 고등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아, 네. <laughs> 적절하지 않은가요? 네.
네, 네.
선배님. 어떤 선배님이신가요?
사실은 뭐 고등학교 다닐 때는 같이 만난 적이 없어.
아니, 저한테 그렇게 신신당부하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끼는 후배다. <laughs> 그래서 인연이 닿아서, 예, 모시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카오산 탱고는 어떤 영화인지 잠깐 간략하게 스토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웹툰 작가지만 영화 연출을 하고 싶어서 시나리오 취재차 이제 태국에 처음 방문한 지아라는 이제 인물하고 태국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 영화의 무대인 게스트하우스에 사실상의 주인 역할을 하는 하영, 그 두 사람이 우연한 만남을 통해서 카오산과 태국의 주요한 그런 스팟들을 돌아다니면서 벌어지는 그런 로드무비입니다.
그 하영이라는 역할을 현리 배우님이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름이 하영입니다.
네.
이하영 대표님과 <laughs> 관계가 있습니까?
아, 이런 질문 처음 받아보는데, 네.
<laughs> 아, 정말요? 제가 신박한 질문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전혀 관계없고요.
<laughs> 그런가요?
저희 영화의 지아 캐릭터의 형수로 나오는 분이 계세요.
네.
그 배우 이름이 조하영 배우인데요.
아,
저는 그 조하영 배우의 결과 인간적인 면모가 너무 좋아서 하영이라고 짓게 됐어요.
그래도 제가 아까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렸었는데 선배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laughs> 배우의 이름을, 캐릭터를.
네. 네. 제가 방송이 처음이라, 예, 예, 우리 하영 선배님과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이 영화를 제가 봤는데 탱고를 넣으셨어요, 제목에.
네. 네, 탱고 음악, 예.
네, 탱고를 왜 넣으셨을까요?
이 영화에서 제 자전적인 요소들이 있다면 지아가 가방을 잃어버리는 장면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직접 태국에서 가방이 털렸거든요.
아, 진짜로요?
예, 예, 예.
아,
털려가지고 다음날 귀국을 해야 되는데 여권도 없고 다행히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짜오프라야 강에 보트를 타고 가고 있다가 영화에도 잠깐 묘사가 돼 있는 할머니, 외국인 할머니를 만났어요.
여권도 없고 돈도 없고. 아, 네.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네. 그 할머니를 만났는데 잠깐 얘기를 나누다가 뭔가 이제 기시감 같은 게 느껴지고 할머니의 왠지 과거를 아는 것 같고 제가 알 것 같고 그때 영감을 얻었던 순간에 들었던 음악이 피아졸라의 탱고 음악이었어요.
아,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연결이 또 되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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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영화가 자전적인 얘기라고 하시는 거.
어느 정도는 자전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죠.
근데 제가 또 사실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걱정스럽긴 하지만 정말 이렇게 그런 사건이 있어서 이제 태국에 가시게 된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형님이 돌아가셨고 오래전에 저희 형님이 나이 30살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제 형수님하고 형님이 사시는 곳에 제가 얹혀 살았어요.
아, 정말요? 언제?
얹혀 살다 보니까 형님이 돌아가시니까 젊은 형수랑 제가 같이 살 수가 없잖아요.
아, 네.
장례 치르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 남편과 또 시동생이 없어진 삶을 형수가 살게 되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게 되게 부채로 남았어요.
네.
오랫동안. 네. 저희 형과 형수는 태국 여행을 간 적이 없지만, 예.
아, 없나요?
저희 형과 형수는 뭐 몰디브라든지 다른 더, 예, 신혼여행 뭐 그런 데 다녀오셨는데 영화적으로 제가 이제 그 재창조를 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는 쉽게 다룰 수는 없는 이야기지만 어떻든 저는 형수에 대한 제 마음의 부채감이 여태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형수님께 어떻게 보면 이 영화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 <laughs> 몰디브라든지. 아, 네. 그렇죠.
네.
사건과 그 다음에 이번에 여행 가시면서 이제 태국에서 있었던 사건과 합쳐서 만드신 영화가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점에서는 자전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는 영화겠죠.
아. 근데 왜 하필 카오산 로드로?
2006년에인가 EBS 다큐멘터리 그 영화제에서도 상영이 됐었고 약간 폭발적인 관심을 받게 돼서 그 다큐멘터리를 찍은 박준이라는 그 감독님이 사실은 여행 이후에는 여행 작가로 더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On the Road 카오산 로드에서 만난 사람들이라는 그 책을 썼어요.
아, 네. 네.
근데 그 책이 당시에는 엄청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저도 그 책을 사서 봤어요.
네.
봤는데 묘한 인력들이 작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직장인이고, 제 직장인입니다, 제가.
네. 아, 네, 그렇죠.
예, 예. 여행을 가고 싶은데 제가 휴가를 내봤자 5일, 7일.
그렇죠. 많이는 못 내잖아요.
예, 못 내잖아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선망이 생긴 거예요. 아, 이런 이야기를 한번 영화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이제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직장이 있으시다고.
네, 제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거는 밝힐 수는 없지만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사실.
네네. 네네네.
근데 이게 휴가 가서 촬영을 하셨다고.
정확하게 말하면 한 달 반을 휴가를 낼 수는 없으니까 제가 휴직을 했어요.
네. 아, 네. 아, 휴직계를 내고.
네, 저희 회사에서 3개월 정도 무급으로 휴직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이 영화를 찍게 만들려고 했던 어떤 제도가 바로 전년도에 생긴 거예요.
네. 네. 있군요.
네,
아, 그래서 그걸 <laughs> 내시고 촬영을 하신.
와, 이때다 싶었죠, 제가. 영화 찍을 적기다.
아, 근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휴가, 직장 생활을 또 오래 하셨으면 또 그만큼 또, 아, 휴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작업에 열중하는 시간으로.
네. 네네. 그렇게 된 거죠, 예.
아니, 어떻게 그렇게 용기가 나죠?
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제가 살고 있는 동네보다 거기가 더 익숙해졌어요.
네. 아, 현지 같은 느낌.
네, 표현, 방송 용어 아닌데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예, 제 나와바리거든요, 거기가.
거기에 관한 이야기를 썼고 제가 다 아는 장소고 이야기도 제가 꽤 오랫동안 만졌기 때문에 찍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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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안방에서 찍는데 아, 이거 뭐 쉽게 찍겠다 싶었는데 제가 그 스태프들과 배우들을 모시고 갔잖아요.
<laughs> 싶었는데, 네, 네.
그리고 현지는 어떻든 촬영하는 동안에는 제 홈이 아니라 어웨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걸 몰랐던 거죠.
아, 엄청나게 고생을 하셨다고.
무모했기 때문에. 네, 고생은 제가 태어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그렇게 지옥 같았던 순간들은 없었어요.
<laughs>
한 달, 네.
아, 요건 조금 이따 더 얘기하긴 하고, 영화에 보면은 송크란 축제가 나오잖아요.
네네네네네네. 네네.
그 물총 쏘고 막 난리가 나는 그런 시기를 맞춰서 간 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 그걸 일부러 맞췄죠.
아, 일부러 맞추신 건 담으려고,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
네네네. 그렇죠. 그거를 만약에 세트 촬영을 하고 하면 우리 그 보조 출연자부터 시작해서 그 돈이 얼마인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못하니까 태국 정부에도 그런 장면을 또 찍겠다. 허락을 미리 받아냈죠.
아, 배틀트립 이런 거 보면은 많이 나와가지고 봤는데, 실제로 재밌나요?
네, 네. 촬영하기 전에 그 전에 취재를 몇 번 했어요.
네.
송크란 취재를.
아,
2박 3일 동안 밤새 열리는 축제거든요.
2박 3일 동안이군요.
네, 2박 3일 동안, 예, 예.
와.
싸움 같은 것도 벌어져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약하게 시작되다가 정말 신기했던 물총인데 그 페트병 있잖아요.
계속 쏘니까. 네. 네.
2리터짜리 페트병 8개를 이어붙이고 수압을 높일 수 있는 뭐 장치를 마련해가지고 그거를 분사하는데 한번 맞아봤어요.
<laughs> 네. 네. 아, 아프겠다.
정확하게 눈 한가운데 맞는데 제가 그 충혈된 게 한 뭐 1박 2일 가더라고요.
네.
저 죽이고 싶었어요, 진짜. 진짜 완전히, 아, 이거 표현, 이거 삭제해 주십시오.
<laughs> 네.
전 세계 모든 여행자들이 모여드는 축제다 보니까 어느 시점 되니까 국가끼리 싸워요.
아, 나라끼리.
예, 국가끼리. 그래서 영화에도 뭐, 그렇죠.
아, 그럼 이겨야죠, 그러면.
그래서 영화에도 잠깐 나오는데 동현 역할을 연기한 오창경 배우가 내가 좀 아까 캐나다 놈들 만났는데 라는 멘트가 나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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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사실 그 멘트가 실제로 촬영하는 와중에 캐나다 애들하고 붙은 거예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아마 씩씩거리면서, 예, 애드립을 한 거죠.
아, 네. 영화에서 보니까 막 지나가는 차한테 막 쏘더라고요.
네. 그렇죠. 송크란이 태국의 건기의 끝에 열리는 축제거든요.
네.
가장 더울 때.
더울 때 이제 시원하라고.
네. 시원하라고 동남아 쪽에는 송크란 축제가 다 있는데 한 해의 액운을 물로 씻어 내려 보낸다라는 의미를 두는데 태국 분들은 예의의 나라이기 때문에 어떤 말도 그렇고 어떤 공격적인 어떤 언행들에 대해서 되게 민감할 수밖에 없어서.
음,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 기간에 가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올 한 해 동안에는 어떤 병마도 없이 잘 지내시라 이런 의미로 이제.
아, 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다른 인터뷰를 제가 봤어요. 기사 보니까는 힘든 촬영장이었다라고 했는데 제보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네네네네. 네.
제보자가 사실 두 명 있었는데요.
두 명이요?
네, 두 명, 예, 같이 촬영을 하셨던 스태프 중에 두 분이 저한테 제보를 주셨는데요.
네. 네. 누구신가요?
<laughs> 지옥의 현장이었다.
네. 네.
예, 촬영 감독님, 주연 배우 할 것 없이 다 싸웠다.
네.
예, <laughs> 감독님도 싸우고 내내 싸움의 현장이었다. 라고 했는데 더워서 그랬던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어떻게 촬영이 왜 힘들었던 거죠?
네. 일단은 뭐 싸웠다는 표현은 제가 한번 어느 방송에서도 밝혔는데 그거는 좀 어폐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진짜로 일방적으로 혼났고요.
아, 네.
스태프들, 배우들 모두 할 것 없이 태국을 경험한 스태프가 한 명밖에 없었어요.
네.
나머지 다 생초짜. 저희들이 찍을 때 한낮의 기온이 한 42도까지 올라가고.
아우, 그러면 촬영 못 하죠.
그렇죠. 그리고 카메라가 멈춰요.
네.
하도 더우니까 멈춰요.
아, 카메라 멈춘다고요?
예.
<laughs> 열을 받아서.
왜냐면은 빛이 하도 밝으니까 촬영 감독이 예를 들면 암막 커튼을 두르고 촬영을 해야 돼요.
네.
그 암막 커튼 안에 온도가 거의 한 60도, 70도까지 올라가는 그 카메라 멈춰요.
<gasps> 아우, 아우, 더워. 네.
슛 들어가고 커트를 하고 암막 커튼 걷으면 우리 촬영 감독이 얼굴이 진짜 이거요.
또 쉬어야 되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이성훈 촬영 감독님 정말 그 개고생 가운데서 또 끝까지 버텨주셔서 감사한데요. <laughs> 싸움은 아니고 우리 이성훈 감독을 힘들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잘 푸셨죠?
네. 네, 잘 풀었죠.
네.
이성훈 감독이 지금 푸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며칠 전에 이성훈 감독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laughs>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저희 영화 첫 지비를 우리 영화평론가 정성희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데, 예.
음. 아, 진짜요?
네.
어.
여기 정성희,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카오산에서 영화를 찍으니까 카오산 그 방콕의 그 사람 많은 여행자들 많은 곳을 찍으니까 촬영 허가를 받았지만 통제가 안 되잖아요, 여행자들이.
네. 그렇죠. 아, 사람 엄청 많잖아요, 정말.
예, 찍고 있는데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막 그런 부분들 때문에 촬영의 컨디션이 계속 나빠지고 촬영은 중단되고 뭐 차들 왔다 갔다 하고 뚝뚝 왔다 갔다 하고 NG가 제일 많이 났던 장면이 한 테이크를 한 40번 갔나요?
네. 아니, 영화 중간 곳곳에도 카메라를 자꾸 쳐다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참 통제가 쉽지 않죠.
네, 그래서 계속 NG가 나다 보니 스태프들도 지치고 배우들은 그러면 최고의 연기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NG가 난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러면 김이 빠지잖아요.
또 화가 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누구한테 화가 갈까요?
감독님한테 가야죠.
그렇죠. 모든 화의 원천은 이러한 컨디션에 대한 정보로 주지 않고 가서 여행하는 기분으로 카오산 탱고를 찍겠다라고 꼬셔왔는데 현장은 아수라장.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네, 그러니 지옥의 현장이었죠.
안 봐도 훤합니다.
네.
네, 훤합니다, 정말.
두 주연 배우뿐만 아니라 저희 국제적인 또 영화잖아요. 많은 일본 배우도 있고 그다음에 보조 출연으로 할머니 역할을 하시는 우리 네덜란드 배우님, 많은 이제 국제적인 배우들이 이제 저희 영화에 출연하셨는데 다 힘들고 지치지만 영화를 완성해가는 그런 단계까지 어떻든 간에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네, 일본 분 나오시고. <laughs> 네. 음. 음.
감독은 밉고 막 보기 싫지만 어떻든 이 영화가 뭐 잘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그런 바람으로 감독을 참아낸 거죠.
<laughs> 네. 음. 음.
예.
프로들이라.
예, 그렇죠.
네.
대단한 프로들이셨고 스태프들 역할들이 1인 다역을 다 했거든요.
네. 네.
연출팀이 딱 2명밖에 없으신데 그분들이 제작부 역할도 하시고 때로는 미술팀, 의상팀까지 역할들을 하시다 보니 그분들의 헌신과 열정, 지금 현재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 카오산 탱고를 만들게 한 동인이 아니었을까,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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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노력해 주셔가지고 또 잘 영화가 나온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싸움을 그렇게 많이 했지만 나중에 돌아와서 보니 기억에 제일 남는 현장이었더라고 제보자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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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네.
네.
제일 기억에 남는다.
제가 지금 그 머리가 쭈뼛 서는데 사실은 지금 그 제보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네.
네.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기억에 남고 인상에 좋게 남은 그 영화 현장이었다 생각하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네. 끼가 많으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아재 개그를 많이 하신다고, 그건 정말 견디기 힘들다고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현장에서 힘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회식하다가, 저는 여러분들 정말 웃기려고 했던 그런 목적밖에 없는데,
그게 제일 힘들지 않았을까요?
지나놓고 보니까 제가 영화에 약간 유머 코드를 넣으려고 노력을 했으나 시사회 때 반응을 봐도 제 유머가 안 통했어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반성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정말 취재를 하다가 태국에서 이제 불공을 드리거나 아니면 탁발하는 스님들을 보면서 같이 합장도 하고 그러는데, 암파와를 딱 갔을 때 새벽에 암파와에서 스님이 노를 저으면서 탁발을 하는 거예요.
반성하세요, 그거는. 네. <laughs> 네. 네. 네.
그 장면이 처음 보니까 너무 이제 신기한 장면인 거죠.
네. 신기하죠?
왜냐면 우리 탁발승, 한국의 탁발승은 돌아다니면서 목탁을 두드리면서 하는데, 태국에서는 목탁도 안 하고 노를 저으면서 딱 하고 불교도들이 와가지고 탁발을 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노를 저으면서. 네. 네.
그 모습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대사를 제가 친 거예요.
네.
스님이 노를 젓네요. 너무 웃겼어요. 그 대사를 쫙 만들면서.
<laughs>
찍을 때도 그건 저 혼자 계속 웃었는데 아무도 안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유머 코드가 좀 이상한데요?
이 시대에는 안 맞는 개그를 내가 하고 있구나.
원래부터 진지하신 분이군요.
제가 사람들을 웃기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도 가끔 웃겨요, 저도.
저는 영화를 생각보다 재밌게 봤습니다.
네. 네, 네.
왜냐면은 처음에는 하영이가 되게 미스테리하게 나와서 아, 이 여자가 도대체 무슨 행동을 했길래 여기서 이러고 있지?
네. 네, 네. 네.
라는 생각을 계속 하다가 나중에는 아, 이게 과거에 산 남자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여자의 이야기구나.
네. 네. 네.
그 얘기를 딱 만났을 때는 분위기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떤 사람들한테 이 영화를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시사회 때 저희 스태프 중에 한 분이 태국을 가본 분도 좋아할 영화고 태국을 안 가본 분들은 태국이 가고 싶게 만들어지는 그런 영화다.
네. 음, 음. 내용과 상관없이 여행의 기분을 낼 수 있는?
네, 네, 네,
저도 태국 여행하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네,
저도 고등학교 때 그냥 가족여행으로 갔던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났다가 그 장소들을 보니까 막 태국이 한번 다시 갈까?
네, 네,
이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또 지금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되게 집안에 딱 이렇게 갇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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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태국을 또 보니까 좋더라고요. 막 그 수상시장도 되게 떠오르고 그래서 여행하는 기분으로 영화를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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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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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오산 탱고는 지금 팬데믹에 갇힌 지금 시대에 해외로 가는 모든 관문이 막혔잖아요.
네.
그래서 과거에 태국 여행에 대한 즐거운 기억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여행을 못 가서 어디로든 떠나고 싶은 분들에게 나중에 팬데믹 상황이 끝나면 카오산에 가서 많은 여행자들과 같이 교류하고 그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영화로 관객들에게 기억되는 영화가 되기를 저는 바라는 거죠.
음. 음.
네.
음. 근데 그 내용 안에도 메시지가 좋아서 많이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아무래도 제가 취재를 하면서 과거에 다 어떤 상실과 상처를 갖고 또 현재 여행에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가고 한 뼘쯤 성장해가는 환기가 필요한 분들이 만나면 어떨까?
극장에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은 게 쫙 풍경이 펼쳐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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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네, 그것만으로도 되게 만족스러운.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으로 방송하게 된 소감 듣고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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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가끔씩 우리 무비몬스터 채널 들어와서 이제 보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재밌게, 저는 사실 이런 유튜브에 출연하게 될 줄은 좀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유튜브 출연 가문의 영광입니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출연을 허락해 주신 우리 고담님께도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처음 출연이지만 나름 그래도 좀 긴장 좀 풀면서 하진 않았나요?
그럼요.
네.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다음에도 혹시 제가 뭐 영화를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한 번 더 출연을 섭외를 해주시면 그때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재밌게 아재 개그는 안 하고.
네. 네. <laughs> 개그를 조금 업그레이드 하시고.
네.
네.
네, 네, 네.
<laughs> 아니, 다음에 영화가 나오면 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꼭 좋은 작품으로 정말 만나길 바라겠고요.
네. 네, 네, 네.
오늘 카오산 탱고의 김범삼 감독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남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아까처럼 재밌게 했어야 되는데.
재미셨어요?
아까 그냥 대화 나눌 때가 훨씬 더 재밌었.
<laughs>
제가 좀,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예. 또 욕심이 생겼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태국의 매력에 푹 빠져보실 것을 강추드립니다. 카오산 탱고 화이팅!